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갤럭시 Z폴드3 게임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스냅드래곤 888 프로세서를 사용을 해가지고 현존하는 최고 빠른 프로세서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게임 테스트와 상관없이 지금 이 시점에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가장 성능이 좋은 그런 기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신 프로세서라는 점에서는 그렇지만 실제 게임 플레이에서 체감되는 거는 갤럭시 폴드 2급 그 정도 기종이랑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 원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래픽을 매우 높음으로 변경해 놓은 상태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로딩을 하거나 그런 살짝씩 멈칫하는 부분이 있긴 해도 부드럽게 잘 구동이 되는 편입니다. 화면도 깔끔하게 잘 출력이 되고요. 이 스냅드래곤 888이 throttling이 걸리면은 성능 하락이 좀 되는 편이라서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throttling이 걸리면은 프레임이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게임 테스트를 조금 진행을 해본 바로는 30분에서 1시간 정도 플레이했는데 크게 그런 현상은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자, 오딘도 그래픽 품질 최고로 놓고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게임들 보면은 이게 휴대폰 게임인지 그냥 PC 온라인 게임인지 구분이 좀 안 될 정도로 모바일 게임들 그래픽이 너무 좋아졌어요.
자, 다음은 에뮬레이터 게임을 조금 볼게요. 먼저 드림캐스트 게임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Let the action begin. Go!
자, PSP용 철권 6 지금 10배 상도로 구동을 했는데요. 50프레임대 찍히고 있고, 뭐 할만은 하지만 프레임이 약간 끊기는 것 같습니다. 9배로 바꿔볼게요. 9배로 하면은 60프레임 찍히는 것 같고요.
철권 6는 9배 해상도로도 플레이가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갓 오브 워 같은 경우에 역시나 9배 해상도로 프레임이 조금 끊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45프레임 찍히고 조금 내려볼게요. 6배로 가보겠습니다. 6배. 6배로 하니까 속도가 잘 나옵니다. 자, 게임큐브 같은 경우에 지금 1080 해상도로 구동이 되는데 30프레임 고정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1080으로도 조금 부족한 것 같고 많이 끊기죠. 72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720으로는 괜찮게 구동이 되네요. 아직까지도 요 게임큐브 돌핀 에뮬레이터 1080 해상도가 아직 극복이 안 되네요. 720으로도 조금 끊기네. 뭐 720p로는 그럭저럭 할만한 것 같아요. 자, 플스2 에뮬레이터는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다들 많이 궁금해들 하시니까 좀 느려요. 버처파이터 같은 경우에도 구동률이 꽤 괜찮은 게임인데 조금 느리게 구동이 됩니다. 요거 내장 내부 해상도를 한 배로 해도 똑같이 느리더라고요. 미묘하게 좀 느리고요.
철권 태그도 아직까지는 조금 느리네요. 그래도 요 정도면은 <laughs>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다음 세대쯤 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물론 플스2 에뮬도 플레이 할 만한 게임이 있어요. 제 속도가 나오는 게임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그동안 느려서 플레이가 힘들었던 이제 게임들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전히 이제 아직도 이제 극복이 안 됐고, 에뮬레이터가 업데이트 되거나 성능이 더 좋아지거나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요 플레이스테이션 2 에뮬레이터가 너무 성능도 문제가 있고 최적화 문제가 있고 뭐 그런 쪽에 개선 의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광고만 엄청 집어 넣어 가지고 돈 슈킹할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에뮬레이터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가지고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이게 적당히 해야 되는데 너무 클릭할 때 클릭 한번 할 때마다 광고가 뜨니까 플레이할 수준이 아닌 것 같습니다. 돈 주고 사라는 뜻이죠. 근데 돈 주고 사고라도 뭐 플레이가 잘 되고 최적화가 잘 되면 모를까, 그런 것도 아니라서 이렇게 아직도 느리잖아요. 갈 길이 멉니다. 이것도 느리네. 자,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Z 폴드 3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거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뭐 게임 잘 돌아가는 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1시간 정도 게임을 돌렸는데 따끈따끈합니다. 발열도 조금 있는 편이고, 장시간 플레이를 할 경우에 아무래도 throttling이 좀 걸리는 편이라서 그렇긴 하더라도 뭐 게임이 잘 돌아가는 폰을 원한다면은 최신 프로세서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난 폴드2나 S21 시리즈에 비해서 특별히 눈에 띌 만한 그런 성능 차이는 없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전 세대 폰들도 여전히 게임은 플레이가 잘 되는 편이고, 이번 폴드3나 플립3도 게임은 잘 돌아가겠지만 조금 더 차이가 있는 그 정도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게임 때문에 굳이 기변을 할 필요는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플립3도 받으면은 플립3도 같은 프로세서 사용했으니까 플립3로도 게임 플레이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플립3 게임 구동에 있어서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 찍을 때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폴드3는 대여를 한 상태라서 조금 많이 테스트를 못하긴 했어요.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